Auto Vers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자동차와 모빌리티의 최신 트렌드를 심층 분석하고 혁신적인 모델과 기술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가 선보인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구십을 소개합니다. 이 모델은 플래그십 세단의 정점을 보여주는 차량으로 럭셔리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압도적인 편안함을 모두 갖춘 완성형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은 외관부터 품격과 세련미가 돋보입니다. 전면부에는 브랜드의 상징인 crest 그릴과 새로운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한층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넓고 낮은 차체 비율과 긴 휠베이스는 플래그십 세단다운 존재감을 보여주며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바디라인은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성과 정숙성을 극대화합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대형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이 어우러져 우아함과 역동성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입체적인 dual strip 엘이디 tail lamp와 크롬 가니쉬가 조화를 이루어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전합니다. 실내는 제네시스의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완벽히 결합된 공간입니다. 천연 가죽과 real wood trim이 어우러진 인테리어는 장인정신을 느낄 수 있을 만큼 정교하게 마감되었고 이십칠 인치 파노라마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하나로 통합해 직관적인 조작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완전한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설계되어 전동식 리클라이너 시트와 마사지 기능, 통풍과 열선 시스템이 모두 갖추어져 있으며 개인 모니터와 무선 충전 패드가 개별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실내의 자연광을 가득 들여 개방감을 더하며 고급차에서 기대할 수 있는 모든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또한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해 총 사백팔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강력한 가속력과 부드러운 변속을 지원하는 십 단 자동 변속기가 조화를 이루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전기 모드만으로 최대 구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기능은 도심에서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전자 제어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차체 높이를 자동으로 조절해 부드럽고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첨단 주행 보조 기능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제네시스 G 구십은 레벨 삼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을 지원해 장거리 주행 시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사각지대 충돌 방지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야간 열화상 감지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주야간 모두 완벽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주행 분석 시스템은 도로 상황과 운전 습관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주행 환경을 유지해줍니다.
실내 편의 기능은 최고 수준입니다. 뒷좌석에는 독립형 터치 컨트롤러가 있어 좌석 각도, 조명, 커튼, 오디오 시스템을 개별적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이십삼 스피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완벽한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공조 시스템은 실내를 네 개의 존으로 나누어 각각 독립적으로 온도와 공기질을 조절할 수 있고 실내 공기 청정 시스템은 미세먼지와 유해 물질을 실시간으로 제거합니다. 스마트 글라스 기술은 버튼 하나로 창문의 투명도를 조절해 사생활 보호와 쾌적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지구십은 첨단 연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량 내 파이브지 연결과 위성 인터넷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나 온라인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기능이 지속적으로 향상됩니다. 음성 명령으로 내비게이션, 음악 공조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고 에이아이 비서는 운전자의 스케줄과 목적지 정보를 기반으로 맞춤형 안내를 제공합니다. 스마트폰 앱과 연동해 원격 시동, 도어 잠금, 배터리 상태 확인도 가능합니다. 친환경성과 효율성도 강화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에너지 회생 제동 기술을 통해 연비를 크게 향상시켰으며 배터리와 태양광 루프를 활용해 보조 전력을 공급합니다. 차량 제작에도 친환경 소재와 재활용 가능한 자재를 대폭 활용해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실용성 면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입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과 다양한 수납 솔루션은 장거리 여행과 비즈니스 이동 모두에 적합하며 뒷좌석 브이아이피 라운지와 프리미엄 편의 기능은 최고 수준의 이동 경험을 제공합니다. 견인력도 향상되어 다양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구십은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 기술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편안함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차량입니다. 브랜드의 정체성과 미래 비전을 담아낸 이 차량은 비즈니스와 일상 모두에서 만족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구십이 리뷰와 사양 및 특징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모빌리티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Auto Verse 채널을 꼭 구독해주세요.